도란유치원 친구들 안녕하세요. 선생님은 초콜릿 선생님입니다. 누구라고요? 맞아요. 초콜릿 선생님입니다. 선생님이랑 같이 5월 1일에 도란유치원 친구들과 또 엄마 아빠와 함께 즐거운 가족운동회를 진행할 예정인데요. 운동회 하기 전에 선생님이 함께하는 재미있는 후토스 체조 열심히 연습하고 운동회 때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친구들 연습 잘할 수 있겠죠? 알겠습니다. 그럼 멋지게 어깨 위에 손하고 선생님이랑 같이 후토스 체조 시작하겠습니다. 다 같이 친구들 어깨 위에 손 출발합니다. 신나게 점프해주세요. 하나, 둘. 다시 하나, 둘. 와우. 잘하는데요, 친구들. 박수. 하나, 둘, 셋, 넷. 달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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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리고. 반짝반짝. 하나, 둘. 자, 반대로도. 하나, 둘. 자, 다시 박수 치고. 하나, 둘. 자, 그 자리에서 신나게 달려주세요. 달리고, 달리고. 점프. 한 번 더, 한 번 더. 다시 점프. 머리 위에 손 박수. 와우. 자, 더 열심히 친구들 달려보는 거야. 출발, 출발. 점프. 한 번 더. 점프, 점프. 무릎 위에 손. 만세. 만세. 빵. 와우, 잘했습니다. 숨쉬기 운동을 할게요. 들이쉬고, 내쉬고, 들이쉬고, 내쉬고. 한 번 더. 들이쉬고, 내쉬고. 이렇게 열심히 유치원에서 연습하고 우리 친구들 초콜릿 선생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가족운동회 5월 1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들 그때 만나요. 안녕.